자, 오늘의 직업은 막내가 새롭게 등장을 하면서 입지가 불안불안한 직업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로스트아크의 최초의 서포터인 바드 직업 초대석을 준비를 해왔고요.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버클리 음대 졸업해서 로스트아크 하면서 힐링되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버클리 음대 졸업생 바드입니다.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후! 기본적으로 극신속 바드 분이시고요. 그 다음에 반감이 좀 눈에 띄기는 하지만
그리고 사실 중갑 착용 때문에 방어력 감소 효과를 받지 않아요. 중갑 착용을 가는 바드분들은 이렇게 해서 조금 품질을 조금 더 높은 악세를 채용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로스트아크에서의 바드 어떨까요?
바드는 일단 도화가가 추가되면 이제 3개 있는 서포터 직업이고요. 힐 혹은 파티의 딜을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뻥튀기 시켜줄 수 있으면서 유용한 공격력 버프나 공속 버프 이런 것들을 좀 주면서 레이드를 조금 더 쉽게, 좀 더 편하게 도와주는 직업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로스트아크에서 가장 인구수가 많은 직업 바드거든요.
<laughs> 그쵸.
별로 인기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꾸준히 살아남는 그런 직업인데, 기본적으로 무조건 스킬 트리가 8개가 다 똑같은 거 쓰지 않냐 라고 하지만 은근히 좀 취향이 나일 것 같습니다. 네,
바드 같은 경우는 레이드, 특히나 관문별로 스킬 트리를 좀 바꿔서 가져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바드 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하소연을 하는 부분이 프리셋을 너무 많이 사용을 해야 된다. 지금 프리셋 같은 경우에는 총 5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서는 supporting용으로 사용하는 프리셋은 이제 3개 정도 사용을 하고 있고, 딜바드용이나 이제 카던용, 그리고 PVP 총 5개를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5개요.
근데 이렇게 채용을 해도 레이드에서 들어갈 때 스킬 tripod를 바꾸고 들어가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대중적으로 쓰는 뭐 그런 스킬 트리부터 해가지고 차례차례 한번 설명 드려볼 텐데, 현재 스킬 트리가 보편적인 그런 스킬 트리라고 봐야 될까요? 그러면 지금?
저는 이제 광시곡 플레이를 굉장히 이제 좋아하고 중요시하다 보니까 저희가 광시곡을 채용을 하고 있는데, 사실 광시곡은 어느 정도 이제 호불호의 영역이 있을 수 있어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광시곡을 빼고 여기다가 보통 사운드홀릭을,
원래는 안 들어가 있으셨네요, 사운드 홀릭이.
극신 세트 같은 경우에는 사운드홀릭을 굳이 굴리지 않아도 스킬이 원활하게 돌아가고 게이지 수급이나 이런 게 되다 보니까 사운드홀릭을 정말 순간 기믹용으로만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부분 때문에 사운드홀릭이랑 빛의 광시곡을 이제 레이드에 따라서 좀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거의 대부분 카운터를 챙기시다 보니까 사운드 쇼크, Wind of Music, 폭풍의 서곡, 수호의 연주, 천상의 연주, 음파진동, 그리고 사운드홀릭, 리듬 벅샷, 일단 요 8가지 스킬을 가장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채용을 하고 가실 수 있을 것 같고, 거의 대부분의 레이드를 굳이 프리셋을 바꾸지 않더라도 아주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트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먼저 사운드 쇼크인데 적에게 이렇게 맞추면 음표 낙인이 찍혀요.
오. 여기 생기네요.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네. 체력 밑에 이렇게 음표 낙인이 찍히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극신속 기준에서 무한 유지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극특화 세팅으로 가면은 간당간당하다 보니까 사운드홀릭을 빼고 스티그마를 채용하거나 아니면 서곡을 빼고 스티그마를 채용하거나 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하나만 쓰기에는. 룬은 혹시 어떤 걸 쓰고 계실까요?
여기다가 심판 룬을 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순간 무력이 중요한 아브렐슈드 4관문이나 비아키스 1관문, 3관문 같은 경우에는 압도룬을 채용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스킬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스킬은 Wind of Music이라는 스킬인데 이 주변 범위에 들어와 있는 아군들에게 보호막을 줌과 동시에 스킬을 맞추면 아덴 게이지가 차게 됩니다. 갈망보다 한 60%에서 70% 정도의 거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룬 같은 건 좀 어떨까요?
영웅풍요 룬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선율 증가 tripod가 있다 보니까 게이지 수급이 굉장히 잘 되는 편입니다.
네. 세 번째 서곡으로 넘어가 볼까요?
폭풍의 서곡이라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정말 게이지 수급을 위한 스킬인데요.
네. 오로지.
게이지가 굉장히 많이 차요, 다른 스킬에 비해서.
네 번째가 아마 소의 연주죠.
바드 버프 중에서 가장 강력한 보호 버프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8초 데미지 감소를 줄 수 있고, 그리고 8초가 끝나면 두 번째 tripod에 끝나지 않는 수호라는 tripod를 적용을 했는데, 데미지 감소가 끝난 이후에 보호막이 추가로 8초간 더 들어가면서 총 16초를 아무런 없이 보호를 줄 수 있는 버프예요.
네. 모션도 한번 볼까요?
처음에 썼을 때 피해 감소랑 상태 이상 면역이 들어가고요.
네.
8초간 이 버프가 끝나면 보호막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면 쿨이 같이 돌아요. 그냥 쿨마다 계속 써주시면 무한 유지가 됩니다.
오!
극신속 세트 기준이에요, 요거는.
신속이 갖는 장점, supporting 스킬의 쿨 타임도 짧아지기 때문에 좀 케어가 좀 더 용이하다, 그런 장점도 많이 작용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섯 번째 바드의 카운터죠.
네, 리듬 벅샷이라는 스킬입니다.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요게 거의 즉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
요게 지금 제가 압도를 채용을 해놨는데 스킬 포인트가 부족하시면은 보통 7레벨을 많이 채용을 하시는데 세 번째 tripod에 시전속도 20% 증가가 있어요.
7레벨로.
그래서 요게 빠지게 되기 때문에 진짜 조금 느리는데 이 카운터 칠 때는 살짝 체감이 돼요.
이 0.1초가 발탄에서 뜨냐 안 뜨냐도 갈릴 수도 있잖아요.
이거 왜 안 되지? 네. 네. 발탄에서 카운터 칠 때 그럴 수 있고, 특히나 이제 요즘에 데자뷰를 많이 하시잖아요.
아브레이슈드.
네.
네.
일관문에서 카운터 기믹이 굉장히 빠르잖아요. 이거 저번엔 됐는데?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날렵한 시전을 채용을 못 하시게 되면 압도룬 이런 거보다 질풍을
질풍? 네네.
사용하게 되면 커버가 가능합니다.
오.
거의 비슷하죠.
대부분 카운터가 있는 레이드가 있지만 없는 레이드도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buckshot 자리에 이거 가져가면 좋다, 그런 스킬이 혹시 있을까요?
좀 옛날 방식이긴 한데 율동의 하프를 채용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네.
율동의 하프는 극신속 기준에서는 무한 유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낙인기 요거 하나만으로도
이거 말고는 또 뭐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는 광시곡을 무조건 채용을 하는 편이에요.
광시곡도 설명을 좀 드리고 할까요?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 게 적혀있는 걸 보면 세 번째 tripod에 빛의 보호에 빛의 광시곡 시전 중 받는 피해 50% 감소, 그리고 파티원들이 3초간 75% 데미지 감소 플러스 제 체력의 15% 보호막을 주게 됩니다. 요 장판 위에 올라와 있으면 75% 댐감 플러스 보호막 15%를 얻는 거예요. 중요한 건 바드가 여 위에 있지 않아도 바드 본인은 버프를 받습니다. 여기에 tooltip에 자세히 보셔야 되는 게 빛의 광시곡 시전 중 받는 피해는 50%가 무조건 감소하는 거예요.
네.
네.
바드 자리에 많이 깔려 있더라고요.
네, 요렇게 많이 쓰시죠. 네, 요렇게 많이 쓰시죠. 근데 사실 남한테 줄 때는 사실 그냥 이렇게 주셔도 됩니다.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네요.
대신에 여기 보시면은 자기한테는 보호막 버프가 원래 안 들어와요.
댐감만 들어오는군요.
네, 데미지 감소만 들어와서 맞으면서 할 때 좀 더 안전성을 높이기 위해서 수호룬을 채용하는 편입니다. 네.
다음 여섯 번째 스킬은 가장 좋은 버프 중 하나죠.
천상연주, 네, 천상연주 버프입니다. 바드의 공격력 버프 중에 가장 좋은 버프 스킬인데요. 기본적으로 공격속도 8% 올려주고 마나 회복 속도를 40% 증가시켜줍니다. 두 번째 tripod에 강인한 연주를 사용하시게 되면 공격속도를 추가로 8%를 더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총 16%를 증가시켜줍니다.
네.
추가적으로 16%를 더 주다 보니까 딜이 좀 더 우겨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생기죠. 그래서 용맹 타이밍에 천상연주를 꼭 같이 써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중요한 거는 천상연주는 경직 면역이 없기 때문에 절대로 얘가 스킬을 쓸 때 천상을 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쓰다가 턱 맞으면은 천상이 비는 거예요.
일곱 번째 음파진동.
네, 음파진동입니다.
어떤 스킬일까요?
사실 제가 천상연주를 바드 중에서 가장 좋은 공격 버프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천상연주는 24m를 이제 케어를 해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어디서 쓰든, 그리고 딜러들이 어디에 있든 편하게 받을 수 있고 딜러들도 편해지는 공buff지만, 음파진동은 장판형 스킬이기 때문에 여기 위에 올라와야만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올라가 있으면 이렇게 공격력 버프가 1초 이렇게 계속 뜨는데 바깥에 있으면 이게 사라집니다.
네. 어? 음파진동도 아덴이 찰 거잖아요. 그러면은 알아서 그냥 원딜들이 들어와야겠네요.
사실 딜러분들이 들어와서 받아주시는 게 맞긴 하죠. 사실 왜냐면 멀리 있는 분한테 맞출 수가 없어요. 보스한테도 맞춰줘야 되는 스킬이기 때문에 그 게이지 수급을 위해서, 그러니까 바드랑 같이 가시는 원딜러분들은 음파진동은 어느 정도 바드분한테 맞춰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뭐 마지막은 바드의 필살기죠. 사운드홀릭 부탁드립니다.
그쵸. 딜링 스킬의 알파이자 오메가, 그리고 순간 무력화 기믹을 아주 파괴를 잘 시켜주는 사운드홀릭입니다. 이 스킬은 일단은 압도룬을 채용을 하시는 편이 제일 좋습니다. 무력화 기믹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가장 강추드립니다.
그럼 평소에는 아까 사우를 잘 안 쓰셨었죠, 원래는?
이제 극신속 세트를 계속 굴리다 보니까 스킬을 굴리다 보면 다시 또 위노뮤가 금방 또 차고 사쇼를 계속 날려줘야 되고, 극신속 세트는 서곡을 쓰고 다시 또 사쇼 날려주고 또 쿨 돌아서 쓰고 또 위노뮤 써주고 또 사쇼 쓰고 또 기다렸더니 또 이거 음진 와서 다시 음진 써줘야 되고 사쇼 쓰고 서곡 안 돌아요.
네.
이게 사오를 쓸 시간이 없어요.
오!
사실은 벅샷이 있을 때는 사오를 빼는 경우가 조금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또 기본적인 스킬들 잘 살펴봤는데 그 다음 순서가 이제 스킬 운용 방법이거든요. 만약 레이드 이제 처음 들어갔을 때 콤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스킬을 사용하는 어떤 우선순위, 버음바님만의 어떤 그 운용 방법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바드는 스킬을 순서대로 사용을 한다기보다는 묶어 묶어서 요 스킬은 서로 겹치지 않게 사용한다, 뭐 이런 게 있어요.
오.
기본적으로는 낙인기는 계속 사운드 쇼크를 계속 맞춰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두 번째 묶음을 말씀을 드리면 수호의 연주와 Wind of Music 보호 버프 계열인데, 일단 처음에 조우했을 때 수호의 연주를 먼저 돌리고 이제 들어가 주면서 보스와 조우했을 때 파티원 근처에서 위노뮤를 써주고, 요런 방식으로 사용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들어갈 게 뭐가 있을까요?
천상을 써줍니다. 모션 끝나고 버프가 들어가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요거를 바로 써주면 이제 처음에 딜을 할 때 사전 작업 끝나고 버프가 바로 들어오는 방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겠죠.
네. 수연 딱 맞고 이놈이 묻히고 천상까지 들어가고, 그 다음은 낙인이 들어가려나요?
그리고 낙인을 계속 유지를 해주시면서 음파 진동은 공격력 버프 묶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요 버프는 Wind of Music과 수호의 연주와는 다르게 겹쳐서 사용하면 안 됩니다.
같은. 네. 뭐 나머지는 크게 겹치는 건 걱정 안 해도 되지만 음파진동이랑 천상이 같은 공증 그룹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이 둘을 최대한 좀 안 끊기게 써야 된다 가 핵심인 것 같고요.
천상. 네. 네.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이제 아이덴티티, 내가 힐을 줄 때 혹은 버블을 줄 때 요 차이인 것 같은데, 뭐 1버블을 줄 때라든지 뭐 2버블을 줄 때라든지 그런 건 좀 어떨까요?
네. 가장 효율적인 힐 버블을 굴리는 방법은 1버블로 굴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1버블을 줬을 때 이거 자체의 힐량이 좀 낮을 수 있지만 마지막에 장판이 모두 끝났을 때 추가적으로 최대 생명력이 24%만큼 회복되는 이 효과는 모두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버블은 최대한 3으로.
용맹은 무조건 3버블이 가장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문제는 이제 그런 상황이죠. 이제 2버블밖에 안 찼는데 심포니아는 없고 찐무력이 터졌다. 채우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럴 때는 그냥 2버블을 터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속된 말로 아끼다 똥 된다 그러죠. 이제 그럴 때는 그냥 2버블로 털고 그냥 새로운 버블을 이제 모으는 게 좋다.
네. 여기까지 이제 스킬 운용 방법 잘 살펴봤고, 이제 다음은 세팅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 건데, 이거는 좀 장소를 옮겨서 마을로 가가지고 설명을 드려보죠.
네. 네. 네네.
바드라고 하면은 통칭 뭐 극신속, 극특, 반반 세 가지로 나뉘잖아요. 어떨까요? 그런 특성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사실은 바드를 계속 오래 키워오면서 극특화, 귀걸이 한 짝만 반대쪽을 주는 고특화, 고신속, 그리고 극신속까지 이렇게 다 사용은 해봤습니다. 각각 이제 장단점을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극특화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절실한 구원 각인 힐량을 제외한 기본적으로 장판에 깔리는 힐량을 높은 폭으로 증가를 시켜주고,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용맹의 세레나데의 스킬 버프 효과를 많이 올려줍니다. 1800 기준에서 90% 효율까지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극신속과 같은 경우에는 공속, 이속이 높은 폭으로 증가를 하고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이 굉장히 많이 줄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속적인 버프를 줌에 있어서 이득을 가져가는 그런 특성 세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각인은 좀 어떨까요?
그쵸. 특화와 신속이 조금 가는 방향이 다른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각성하고 절실한 구원은 고정으로 가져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고, 극신속 세트 분들은 전기흡수를 거의 보통 빼는 편이고, 극특화 세팅의 분들은 신속이 낮기 때문에 공이속 면에서 조금 더 올려주기 위해서 이제 전기흡수를 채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성절구.
그 다음에 3순위는 중갑 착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바드 본인의 안정성을 높이면 그만큼 안전하기 때문에 시야가 넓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파티원들을 넓게 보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이 중갑 착용이 그런 부분을 굉장히 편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갑 착용을 그 다음으로 꼭 추천을 드리고, 4순위는 극신속의 경우에는 전문의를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전문의?
왜냐하면 극신속의 단점이 힐량이 낮다 였는데 이 힐량을 굉장히 잘 채워줘요.
네.
24%를 늘려주고 대상 체력이 50% 이하인 경우는 추가적으로 12%를 더 줘서 총 36%를 더 증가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쉴드도 36%까지 증가를 시켜주기 때문에 서포터 입장에서는 정말 포기하기 힘든 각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보통 이제 바드분들이 이제 아브레슈드 노말 3, 4까지 가더라도 워낙 이 소요가 많으니까 딜러랑은 다르게 3레벨 4개 정도로도 충분히 취업이 되잖아요.
추천드립니다. 그쵸.
그러면은 절구, 중갑, 각성 전문의를 꼈는데 극신을 가면은 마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 이것도 좀 많이들 고민을 하실 것 같거든요.
네. 네. 어떻게 극신 바드를 플레이를 하냐에 따라서 좀 많이 갈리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스킬을 굴릴 때 2개 정도가 기믹용 스킬을 채용을 하다 보니까 가만히 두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명인의 허브 스테이크 정식 바드도 역시 이거를 먹어서 전투자원 회복량 24% 증가 받으면 제가 하는 플레이 스타일로는 마나가 절대 부족하지는 않았어요.
마나 회수 팔찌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를 껴서 혹시 마나가 널널한 걸까요, 그러면은?
네, 맞아요. 네네.
오, 네.
마나 회수 팔찌 하나만으로는 좀 감당이 안 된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나 관련해서 좀 걱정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그냥 최대 마나 증가를 가셔도 충분히 supporting에 지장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리고 카드, 체력 카드를 사용해서 체력을 뻥튀기를 최대한 많이 시킵니다. 왜냐하면 바드가 로스트아크 캐릭터 중에서 기본 체방 계수가 낮다 보니까 체력 자체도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굉장히 낮아요.
또 이게 또 체력이 올라가면은 쉴드량에도 영향이 가잖아요.
그래서 네네네. 그쵸. 네.
카드에서는 쉴드 보스를 끼고 계시긴 하지만 뭐 남바절, 삼십각, 혹은 쌀거수, 뭐 사랑꾼, 뭐 몇 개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카드에 대한 좀 그런 건 어떨까요?
그냥 '가장 효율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체력 셋이 가장 좋고요.
그럼 뭐 약간 최종 목표는 남바절 30각이 되려나요?
그리고 네.
아무래도 파티한테 좀 시너지를 줄 수 있는.
그쵸. 사실 남바절 같은 경우는 세구빛 18각 혹은 30각을 사용하시는 딜러분들의 전체 딜을 한 3.5% 더 증가시켜 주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시는 게 레이드를 좀 더 빨리 깨고 좀 더 쉽게 깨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남바절 30각이 최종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와보시니까 어떠셨나요?
바드의 기본 틀 같은 거는 어느 정도 전달해 드린 것 같아서 고 부분에서 이제 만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서포터 하면은 뭐 당연히 뭐 야, 서포터면 뭐 쉬운 거 아니야? 그냥 뭐 대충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 많이 계시는데 의외로 바드도 정말 깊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꼭 한번 정리를 꼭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모셔왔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질문을 드리는 게 하나 있긴 한데, 바드를 처음 딱 보시는 분들이 내가 과연 바드를 해도 될까? 이런 분들이 많이 보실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한테 바드에 대한 매력 어필 시원하게 해주시죠.
네. 바드가 예쁘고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지금 도화가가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고런 장점은 쪼끔 힘들 수 있는데 도화가랑은 다르게 일단 바드는 쪼끔 이제 사람과 비슷한 느낌이고 이제 도화가는 사실 사람이라기보다는 동물에 가까운 요주족이다 보니까 네 그래 이렇게 그리고 <laughs>
아! 그럼 도화가는 사람이 아니라니 지금. 어? 왜 지금 많은 전국의 도화가 협회에서 지금 주시하고 있거든요, 이거.
뭐 아무튼 이제 요주저 컨셉이 약간 수인이다 보니까 아이 같은 부분도 있다 보니까 좀 이제 이런 부분에서 좀 다른 아름다움이 있다고 생각을 해 주시고, 바드는
네. 아이 같은. 네.
괜찮습
기본적으로 이지선다를 자주 하고 선택을 자주 하는 이제 서포터이다 보니까 내가 어떻게 플레이하느냐에 따라서 계속 방향이 바뀐다라는 거를 좀 즐기면서 하실 수 있는 서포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머리 쓰면서 플레이를 하고 싶고 이러신 분들한테 바드는 어느 정도 재밌게 플레이하실 수 있는 이제 서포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귀중한 시간 내주신 우리 또 범부님께 여러분들도 정말 고생 많으셨다고 박수로 보내드리면서 오늘 초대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한 가지만 말씀드려도 될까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이번에 신선한 망치님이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신선한 망치님 채널에 용기의 노래를 이제 부른 게 있어요.
네네. 오.
편곡해 가지고 고거 한번 다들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크리스마스니까 한 소절 할까요?
약간 한 소절만 예, 짧게 할까요, 그러면은?
어떻게 시간이 괜찮으신가요? <laughs> 그러면 정말 짧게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케이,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현실 받으셔.
where the treetops glisten and children listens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with every Christmas card I write. May your days be merry and bright, and may all your Christmases be white.